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포가 넘고요. 중앙 조를 옆으로 하고 상이 올라갑니다. 상이 올라가고요. 차가 옆으로 안 강하고 상으로 잡고 차가 <laughs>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상으로 가는 길을 차가 막습니다. 마 올라가고 차가 올라가고요. 상으로 여기를 잡습니다. 잡아주고 상으로 잡고 마가서 병을 달라고 합니다. 붙일 때 상으로 또 잡고요. 차가 말을 달라고 하고 차가 말을 잡으면은 같이 잡으면 되긴 됩니다만 저는 또 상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잡을 때 잡으면 전 여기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마가 나옵니다. 장군 한번 부르고요. 마가 와서 피합니다. 일단은 차가 중앙을 잡고요. 왕을 옆으로 합니다. 마가 포를 달라고 했기 때문에 포가 넘어줍니다. 마로 잡고 마로 잡을 때 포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병을 옆으로 하고요. 말을 달라고 하고 마가 피할 때 포로 살을 잡겠다 합니다. 살을 올리고요. 말을 잡겠다고 하고 포장을 부르고 차를 달라고 합니다. 차가 병을 잡거나 이런 수를 두면요. 포가 여기 잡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마가 빠지면서 차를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가 다시 피할 때 이러면 여기를 잡고 살을 못 올립니다. 왕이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마로 잡으면 장군에 천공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살을 올리면은 외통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좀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상대가 차를 줍니다. 잡고요. 왕을 내려주고 마장이 나와서 왕을 피합니다. 포를 달라 그랬는데 여기서 제가 좀 실수를 합니다. 왜냐하면 포가 갈 곳이 없지만 살을 잡으면 됩니다. 잡으면 점수 손해가 <laughs> 덜합니다. 근데 그냥 상을 잡고요. 포를 잡고 말을 달라고 하고 또 달라고 하고 피해주고 차가 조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3점이라도 잡았으면 점수가 동일하게 갈 수 있었을 텐데 포가 4를 잡으면 먼저 차가 걸려있기 때문에 분명히 잡습니다. 이때 잡으면요. 잡고 잡을 때 마가 피하고 이러면 점수 차이가 좀 적어집니다. 근데 그냥 상을 잡으면서 이렇게 잡히니까 점수 차이가 조금 나게 됐고요. 그나마 병을 잡아서 좀 만회를 합니다. 포가 앞으로 넘었고요. 포로 양사를 떼겠다 이런 수 같기도 합니다. 일단은 차 못 들어오게 막았고 마가 차를 달라 그래서 <laughs> 차 피합니다. 이쪽으로 피한 거는 차가 여기를 잡겠다는 겁니다. 이 자리에 오면은 마가 못 잡습니다. 그걸 알고 마가 병을 지켜주고요. 저는 포로 양사를 뗄까봐 일단 사를 피합니다. 차가 왔고요. 저는 포도 없고 차는 두 개지만 좀 역전하기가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포 못 넘어가게 일단 막았는데 포가 이쪽으로 넘습니다. 포가 이쪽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갑니다. 아마 포가 넘어서 차를 걸려고 한 것 같습니다. 차가 가서 포 못 넘게 하고요. 마가 나왔고 조를 옆으로 하고 마가 가서 조를 달라. 마가 잡으면은 마가 잡을 때 차로 잡으면 차로 잡을 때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포가 왔고요. 마가 잡으면 마가 잡을 때 포장이 나온다 이겁니다. 그래서 일단 미리 막아주고 마가 살을 달라 이래서 말을 달라고 하고 마가 살을 그냥 잡습니다. 점수 차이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왕을 가운데로 해주고요. 조를 옆으로 붙이고 병을 달라 그러고 다시 병을 달라고 합니다. 이때 마가 오니까 포장이 나옵니다. 포장에 제 차가 차한테 잡힐 위기인데 다행히 마가 멍군 장군이 나옵니다. 살을 받을 때 차로 차를 잡고요. 이때 말을 달라고 하면 마가 못 움직입니다. 뒤에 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 만약에 포장을 부르면은 이렇게 피하면 됩니다.
살을 옆으로 하고 포가 포장을 못 봅니다. 옆으로 막아 있기 때문에 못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달라고 하면은 일단 장군이 먼저고요. 피할 때 마가 이런 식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쪽으로 피하고 내릴 때 살을 올리고 포가 넘어와도요. 왕이 이런 식으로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또 넘고 하면은 이쪽으로 가고요. 따라오면 이렇게 붙이면은 장기가 끝이 납니다. 포장에 차가 잡힐 위기인데 멍군 장군이 운 좋게 나와가지고 제가 이길 수 있던 장기입니다. 사실상 진장기였는데 운으로 이겼습니다.